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너희는 금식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오직 너희는 기도할 때, 너희는 기도할, 넌, 너희, 너희는 금식할 때 네 얼굴에, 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네 얼굴을 씻으라. 이는 너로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하늘에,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지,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요 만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